사기꾼들은 매번 진화하고 있습니다. 한 가지 사기로 어느 정도 우려먹고 나면 또 다른 사기로 갈아타게 합니다. 이번에 제가 사기당할 뻔한 다방과 직방을 이용한 사기 사건은 아직 접해본 분들이 많지 않아 사기당하기 딱 좋을 것 같아 빨리 알려야겠다는 의무감이 들었습니다. 제가 다방에 전세 매물을 내놓고 나서 카톡으로 전세 들어오겠다는 연락을 받았습니다. 자신은 홍콩 국적도 있고 싱가포르 국적도 있다. 비트코인 관련 엔지니어인데 삼월 말에 한국투자신탁에 삼 년간 파견 근무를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회사 주소가 어떻게 되느냐고 했더니 수원 팔달구라고 했습니다. 저는 제 집에 대해 안내를 해주었죠. 그런데 생각해보니 제가 전세 놓는 집에는 기본 시설이 너무 안 되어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상대방은 회사에서 모든 비용을 부담한다고 했는데 그렇다면 회사 가까운 곳에 기본 시설이 모두 되어 있는 곳으로 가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상대방한테 내 집은 기본 시설이 너무 안 되어 있고 수리를 했지만 오래된 집이다. 내가 부동산을 통해서 회사 가까운 곳으로 수배를 해주겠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쪽은 알아봤는데 주인의 태도가 마음에 안 들었다는 조금 이해가 잘 안 되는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제 집은 넓은 옥상 발코니가 있어서 그게 마음에 든다고 하네요. 그러면서 이렇게 파일까지 만들어서 카톡으로 주더라고요. 상대방에게 신뢰를 주기 위해 아이디 카드 같은 것도 같이 사진 찍어 보내줬어요. 물론 이 카드도 위조나 분실된 거겠죠. 그런데 아침 저녁으로 카톡을 보내는데 아침 잘 먹었냐, 저녁은 먹었냐 이런 친근한 대화를 자꾸 이끌어냅니다. 그리고 자기 개인적인 사생활 얘기를 하는데 물론 다 꾸며낸 얘기겠지만 본인은 이혼을 했고 아이는 자기 모친이 키우고 있다고 합니다. 아내가 배신을 했다며 장황한 스토리를 얘기하더군요. 측은지심을 유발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자기가 새로운 프로젝트에 투입이 되는데 기존의 스마트폰은 기밀 유지를 위해서 회사에 반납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왓츠앱이라고 하는 채팅 앱을 다운받으라고 하더군요. 그곳에, 그것으로 연락을 하자고 했어요. 나중에 생각해보니 카톡 탈퇴를 하고 다시 가입해서 또 다른 대상을 물색하려는 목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엉뚱한 얘기만 자꾸 하고 계약에 대한 얘기를 안 하길래 제가 계약은 어떻게 할 거냐고 다시 물어봤는데 회사에 얘기해 놓겠다며 다음날 답변을 주겠다고 했었습니다. 그런데 다음날 집 문제에 대한 답변은 없고 자신이 비트코인 관련 일을 하고 있다는 것을 매번 인지시킵니다. 앞으로는 가상화폐의 세상이 될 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중간중간 컴퓨터실로 가서 숫자를 계산해야 한다고 합니다. 자신이 비트코인에 대한 전문가인 것처럼 믿게 만들려는 것 같았습니다. 두 번째로 제가 계약 문제에 대해서 다시 물었는데 거기에 대한 답변은 없이 자기가 드디어 중요한 흐름을 알아냈다고 하더군요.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본인이 캐치해낸 중요한 정보를 테스트를 해봐야 되는데 제가 좀 해달라고 하더군요. 영어로 대화를 했고 저는 번역 앱을 사용해서 명확한 의미 전달은 아닙니다. 요즘 자신이 데이터를 계산하고 있는데 직접 테스트할 수는 없다. 그때 나의 도움이 필요하다. 본인이 계산한 데이터의 결과를 테스트하는데 도움을 달라라고 하더군요. 지금 유지하고 있는 거래소의 링크를 보내줄 테니 클릭해서 계정을 열라고 합니다. 계정이 열리면 나의 계정을 적고 로그인하라고 합니다. 모든 단계에서 스크린샷을 찍을 거라고 하더군요. 그런데 저는 당근마켓에서 사기를 당해봤고 보이스피싱 사기도 당해봤어요. 그래서 이게 이상하다는 것을 단번에 알아차렸답니다. 아, 이 사기꾼이 링크 클릭하게 하고 내 스마트폰 정보를 다 빼내려고 하는구나. 순간적으로 감이 오더라고요. 만약 제가 당근 사기나 보이스피싱 사기를 당해보지 않았다면 아마 이번에 큰 사기를 당할 뻔했답니다. 저는 그 사기꾼에게 나는 인간의 성선설을 믿고 싶다. 한국 속담에 남의 눈에 눈물나게 하면 자신의 눈에 피눈물을 흘린다는 말이 있다. 삶을 진정성 있게 살아라 라는 말을 남기고 채팅 앱을 지웠습니다. 그리고 다방하고 직방에 전화해서 모든 가입자들에게 문자를 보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방을 구하고 싶은데 본인은 외국인이라고 하며 카톡을 보내는 사람이 있다면 비트코인 관련 사기범일 수 있으니 주의 당부한다는 문자를 개개인한테 보내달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또 다른 신종사기 수법인 것 같아 빨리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야 할 것 같았습니다. 제가 사기를 당해보지 않았다면 시키는 대로 링크를 클릭했을 테고 제 스마트폰의 정보는 다 날아가고 큰 피해를 입었을 것 같습니다. 방송에도 알려야 할 것 같아서 그것이 알고 싶다 하고 제이티비씨에 제보는 했습니다. 방송국에서 관심을 가져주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 사기로 많은 피해자가 나올 수도 있거든요. 이 방법은 알려지지 않은 사기라 큰 피해자들이 나오기 전에 빨리 알려야 할 것 같습니다. 좋은 방법이 없을까요?